자, 흉년이 찾아왔어도 그 자리에 하나님이 주신 그 가나안 땅에 머물면서 하나님만 바라봤으면 그들에게도 아마 살 길이 있었을 것입니다. 흉년이라고 하는 눈에 보이는 환경을 보니까 야, 우리가 여기서 살았다가는 우리 가족이 생계를 이어가기 어려울 것 같다. 계속해서 흉년이 들면 우리가 먹고 살 것이 없을 텐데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하나 하고 그들이 이주를 했습니다. 모압이라고 하는 땅으로 이주를 하게 되었는데 그만 거기서 그 가정은 불행을 당하게 됩니다. 무엇입니까? 남편, 나오미의 남편도 죽고 두 아들, 결혼한 두 아들도 죽고 그리고 누구만 남았어요? 그 나오미, 그 다음에 그의 며느리였던 룻, 그 다음에 오르바, 이 세 사람만 남아 있습니다. 얼마나 불행한 가정입니까? 아마 이렇게 불행한 가정이 오늘 우리 시대에도 찾아보기 쉽지 않은 그런 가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우리의 가정은 어떻습니까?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다. 우리의 자녀들이, 우리의 손자, 손녀들이 할머니, 엄마, 천국은 어떤 곳이에요? 가보지 않은 곳인데 천국은 어떤 곳이에요? 어, 그 천국은 바로 우리 가정과도 같은 곳이 천국이야 라고 할 때 아이들이 어허 하고 이해할 수 있으면 가장 이상적인 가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